농촌 지역 출산율이 갈수록 떨어지는 상황에서 영천시가 전국 시와 구 단위에서 2년 연속 합계 출산율 1위를 기록했습니다. 지방소멸 위험지수 1위인 경북에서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박정 기자가 영천의 분만 산부인과를 가봤습니다.
여러분, 제가 지금 타고 온 이 택시, 영천시의 임산부 아기사랑 택시입니다. 이 단돈 1,000원만 있으면요, 임산부가 집에서 이 병원까지 편하게 오갈 수 있다고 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도착한 곳은 보이세요? 영천 제2병원, 영천시에 있는 유일한 분만 가능한 산부인과입니다. 여러분, 그거 혹시 알고 계세요? 영천의 합계 출산율이요, 이 전국에서 2년 연속 시구 단위 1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해요. 오늘도 이곳 영천에서 새 생명 하나가 탄생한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왔는데요. 병원이니까 이 마스크 껴야겠죠? 함께 들어가 보시죠.
한 달에 한 8명에서 한 10명 정도 분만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분만이 점점 줄어드는 추세이기 때문에 너무 고귀하죠. 한 분 한 분이 이제 또 감사하기도 하고 인구 증가에 자꾸 보탬이 되고 하니까 한 분 한 분이 정말 소중하고 감사한 분입니다.
신생아실이라고 적혀 있네요. 아이 모습이 보여요. 울음소리도 들리고.
얘는 한글날 태어났습니다. 10월 9일 날 탄생했는 공주입니다.
영천에게도 정말 귀한 곳이고 또 귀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.
요즘 인구가 좀 줄고 출산율이 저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기들 보면 신선한 그런 마음도 생기고 손주 보는 마음으로 그렇게 보면서 일을 하니까 크게 힘들다는 생각은 별로.
또 직접 이렇게 아이 낳기 전부터 이 제2병원 오셨을 것 같은데.
네, 영천에 살다 보니까 이제 찾다 보니까 딱 여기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주변에서 솔직히 뭐 대구 가라 이런 말씀 많이 했거든요. 근데 영천에 사는데 굳이 막 시간 들여가면서 갈 필요도 없고 일단 라이에게 안녕, 엄마가 처음이라 가지고 잘 못하겠지만 많이 주변에 사람들도 만나서 이제 조언도 많이 듣고 이제 노력하는 그런 엄마가 될게.
앞으로 이 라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기를 바라고요. 그리고 당연히 영천시도 라이가 잘 성장하고 터전을 잡을 수 있는 살기 좋은 곳으로 함께 성장하기를 희망합니다.